엄마, 문화공원!
어, 그래. 가자.
문화공원, 문화공원! 빨리 와! 아빠, 몽몽이! 빨리 와! 빨리 오라고! 마루, 빨리.
가자.
마루야! 문화공원 가야지, 문화공원. 너가 제일 좋아하는.
네. 근데 아직 이 차 접종밖에 안 해서 산책하면 안 되는데, 막 다른 강아지들한테 할까봐 오늘 처음 나온 거예요, 태어나고.
이거 만두 같다, 만두.
아, 언니가 키우는 만두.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지우야, 지우가 이렇게 못하잖아. 아빠가 할게. 지우야. 어, 그것도, 이거 풀어졌어? 일로. 일로. 일로.
오늘 처음이에요, 첫, 태어나서.
이거! 이거 내가 키우는 강아지인데?
흥분하면 안 돼, 마루.
그래, 맞아. 지우가 키우는 강아지. 가자.
이거 내가, 이거 내, 이거 내가 키우는 강아지인데?
어. 알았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가자. 어이, 마루 아주 씩씩해. 어? 씩씩해, 마루. 마루, 알았어, 알았어. 됐어, 됐어. 어, 어. 마루야, 뭐 다 신기해?
그럼, 얘네 풀냄새 맡는 게 자기가 스트레스 해소래. 자기야, 여기 강아지 천지야.
엄청 많네.
빨리 와, 딴 데 가자, 빨리 와. 여보, 안 돼. 얘 이 차 접종까지 막.
어?
얘 풀냄새 맡아도 좋은 애잖아.
신났네, 근데. 기분 좋은가 보네.
신났네.
신났네, 신났.
아니, 그리고 올리, 다른,
마루, 일로 와.
아이, 발 걸렸어, 발 걸렸어.
여기가 문화공원이야.
맞아. 가면 안 돼, 일로. 그렇지. 잘해.
아, 우리 마루 늠름하네.
어, 어우, 어우, 잘 들려, 잘 들어.
어우, 우리 집 핸들링.
잘 뛰어. 어우, 바로 잘 뛰어. 아이고.
우리 지우 순하다, 순해.
어, 가봐.
지우야, 가, 마루는 풀냄새 맡아야 스트레스가 풀린대.
맞아. 맞어. 냄새나. 옳지.
<laughs> 이게 뭐야? 왜 나 좀 보게?
어, 나도 보고. 자, 이리 와. 자, 어, 어.
아, 멋있네.
어, 이리 와.
마루 조심해. 그래도 마루 보면서 가야지. 너 혼자 가면 어떡해. 마루 넘어졌어. 마루!
우, 만지지 말라고. 만지지 마. 만지지 말라고. 이건 내가 키웠던 강아지야.
응. 응, 어디? 응. 어? 가자. 안 가? 왜 그래? 쉬는 거야?
수 있어.
엎드리지 말고 먹으면 안 돼.
사랑해. 태우면 사랑해.
아빠, 아빠.